지난 NFT 일 편 영상 잘 보셨나요? 일 편에서는 NFT의 개념과 특징, 그리고 NFT 활용 현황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어 NFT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살펴볼까요? NFT는 이천십칠 년 등장한 후 이천십구 년까지 더딘 성장을 보이다가 이천이십 년 하반기부터 폭발적으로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블록체인 데이터 분석 업체 디앱레이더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NFT 거래액은 이백사십구억 원 달러로 이천이십 년 구천사백구십만 달러와 비교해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NFT를 다양한 비즈니스에 접목시키려는 시도가 더욱 확대되면서 라인의 블록체인 전문 자회사 라인테크플러스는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백삼십조 원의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상생활에 NFT가 적용되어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것 같지 않은데 우리는 왜 NFT에 관심을 가져야 할까요? 아직 어떤 방식으로 NFT를 활용해 비즈니스를 만들어야 하는지 구체적인 정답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부 전문가들은 최근에 NFT 열풍을 십칠 세기 네덜란드 튤립 버블처럼 NFT 열풍에 대해 우려의 시각으로 바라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우려에도 불구하고 NFT는 메타버스 세상 속의 경제 생태계, 경제 인프라, 경제 근간을 나타내기 때문에 주목해야 합니다. 디지털 자산 시장이 성장함에 따라 금융회사들이 디지털 자산 산업 진출을 위한 핵심 기술로 NFT를 활용하기 시작했을 뿐만 아니라 메타버스 속에서 수많은 디지털 생산물이 거래되고 있어 NFT가 메타버스 속 디지털 상품에 희소성을 부여하고 소유권을 명확히 할 수 있어 새로운 경제시장이 구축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NFT는 실물 자산의 디지털화 또는 특정 디지털 자산의 진위나 소유권을 증명하는 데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졸업증명서, 재직증명서 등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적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국내외 금융권에서는 NFT가 가져오는 변화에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글로벌 금융사들은 디지털 자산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있는데요. 골드만삭스에서는 NFT 등 블록체인 기술 및 DeFi 관련 기업에 대한 이티에프를 준비하는 등 가상화폐 이외의 디지털 자산 상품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티그룹에서는 디지털 자산그룹을 신설하여 가상화폐 포함한 NFT, DeFi 등 폭넓은 블록체인 금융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금융회사들이 미래시장을 선점하면서 치열한 디지털 금융 플랫폼 경쟁에서 우위를 차지하기 위해 지분 투자 등으로 NFT 사업화를 추진하고 있는데요. 신한카드에서는 카카오의 블록체인 플랫폼인 클레이트 기반 NFT를 발행 및 조회할 수 있는 마이 NFT 서비스를 출시했는데 자신이 소장한 물건이나 간직하고 싶은 순간을 NFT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우리은행에서는 NFT 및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위한 블록체인 플랫폼을 구축했으며 국민은행, 엔에이치농협은행 등에서도 NFT 관련 사업을 발굴하여 추진 중에 있습니다. 또한 보험시장에서도 NFT에 대한 논의를 시작하고 있는데 NFT 보험 가입 대상, 기존 보험을 통한 부보 가능성 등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NFT가 장밋빛 전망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아직 풀어야 할 과제 또한 많이 있습니다. 먼저 법적 보호 장치가 없습니다. NFT 열풍에 힘입어 작품성보다는 얼마나 관심을 끌 수 있는지에 초점이 맞춰지고 있어 다른 창작자의 원본을 기초자산으로 토큰을 발행하는 일이 생겨도 자산의 창작자나 NFT 거래 참여자가 법적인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장치가 아직 미비한 상황입니다. 둘째, 원본에 대한 정의입니다. NFT에서 말하는 데이터 원본은 현실 원본과 동일시되지 않는데 NFT 자체는 디지털 자산 원본 인증서에 가깝다고 할 수 있어 NFT가 실제 자산의 저장 유무가 아닌 디지털 요소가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인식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자금 세탁 관련 이슈입니다. NFT는 탈중앙화 플랫폼이 주류를 이루고 있고 고객 신원 확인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 국제자금 세탁 방지 지구의 가이드라인에 따른 규제 해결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세금입니다. NFT를 구매하는 사람은 거주국가의 법률에 따라 자산을 신고해야 하고 자신의 매매, 거래에 따라 발생하게 될 세금 이슈가 존재합니다. 다섯 번째는 수수료 및 네트워크 부하 관련 문제입니다. 이더리움 mainnet 가스비를 해결하기 위해 개발된 새로운 mainnet의 경우 갑자기 증가한 트래픽을 감당하지 못해 잦은 버그와 출금 지연 이슈가 발생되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은 지속 가능성입니다. 이용자들의 빠른 콘텐츠 소비 속도에 맞춰 생태계 내에서 이용자가 창작자이자 소비자로 활동할 수 있는 환경 구축이 필요합니다. 자, 지금까지 NFT에 대해 함께 살펴봤는데요. NFT가 가져올 변화를 외면하지 말고 미리 관심을 가지고 준비한다면 새로운 기회를 찾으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